여러분, 햄버거 좋아하시죠? 오늘은 저랑 같이 광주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프랭크버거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솔직히 프랭크버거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거 다들 인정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프랭크버거 창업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봅시다. 프랭크버거, 넌 대체 뭐니? 프랭크버거는요, 겉바속촉의 환상적인 햄버거 맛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어요. 공식 홈페이지 정보와 여러 자료들을 꼼꼼히 분석한 결과 프랭크버거는 맛은 물론이고 가성비까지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특히 100% 순쇠고기 패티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서 햄버거를 만드는데 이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프랭크버거 창업하면 뭐가 좋게요? 1. 빵빵한 브랜드 파워. 프랭크버거는 이미 탄탄한 브랜드 평판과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어요. 햄버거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라 굳이 입소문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손님들이 알아서 찾아온다는 사실. 물론 사장님의 센스 있는 마케팅 전략이 더해진다면 매출은 쭉쭉 올라가겠죠. 2. 성공적인 창업 양도양수로. 새로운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프랭크버거처럼 이미 자리 잡은 곳을 양도양수하는 건 어떨까요? 이미 운영 노하우가 쌓여있고 단골 손님도 확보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초기 투자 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3. 메뉴는 사랑입니다. 프랭크버거의 메뉴는 정말 다양해요. 기본적인 프랭크버거부터 매콤한 할라피뇨 버거, 달콤한 스위트 칠리 버거까지 뭘 먹을지 고민하는 재미도 쏠쏠하죠. 특히 프랭크버거의 추천 메뉴는 프랭크버거와 갈릭 버거인데요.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이랍니다. 그리고 신메뉴도 꾸준히 출시되니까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겠죠. 광주 프랭크버거 창업, 어디가 좋을까? 광주 지역의 주거, 상업 밀집 지역이나 복합 상권은 프랭크버거 창업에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이에요. 유동 인구가 많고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햄버거 맛집 프랭크버거의 인기를 더욱 실감할 수 있을 거예요. 월 평균 매출 2천만 원, 직접 운영 시 400만 원 내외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창업 혼자 하면 어렵잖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전문 창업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으면 상권 분석부터 양도양수 절차, 운영 노하우까지 모든 것을 꼼꼼하게 컨설팅 받을 수 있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성공적인 창업을 해보세요. 자, 오늘 프랭크버거 양도양수 창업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겉바속촉 햄버거 맛집 프랭크버거, 지금 바로 창업 문의하고 여러분도 성공적인 햄버거 사장님이 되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